여러분, 정말 사랑스럽고 푸르르고 시원한 말씀입니다. 하나님 섭리 가운데 이 좋은 날, 우리가 40년 전에 우리 교회를 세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이 자리에 오시면서 그런 감격으로 다 오셨지요? 무엇을 기대하시고 40년 전에 교회를 세우시던 여러분들이 늦게 오셨던, 처음부터 계셨던 그런 마음에 동참해 보시려고, 다시 리마인드 해 보시려고 무슨 생각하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뭘 생각하면서 오셨어요? That is very important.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우리가 그런 기대와 강한 소원을 가지고 올 때마다 하나님 기뻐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미 제가 지난 주일날도 설교를 했습니다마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주림과 목마름이 얼마나 심각했던 걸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반드시 다 채워주시고, 결국 이 자리에 와서 처음 설립하려고 했던 정신과 또 이 자리에 오늘의 기대를 가지고 무엇을 찾아오셨습니까 할 때에 나는 사랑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게 가장 정확한 정답인 거예요. 그리고 내가 그 사랑을 더 깨닫기 위해서 나는 주님의 은혜에 더 깊이 잠기기를 원합니다. That should be the right answer. 그러면 사랑을 가장 팔복 중에 비슷하게 말씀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오늘 긍휼히 여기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긍휼히 여기는 거. 다른 것들도 조금씩 연관이 있겠지만 긍휼히 여기는 거. 그럼 긍휼히 여긴다는 게 뭐예요? 긍휼히 여긴다는 것은 쉬운 말로 표현하면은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불쌍히. 잘 요약을 해야 되는데요, 제가. 자, 불쌍히 여긴다는 게 뭐예요? 남의 입장에 서보는 거예요. 남이 나에게 해주기를 그대로 바라는 거예요. 그것은 정말 너무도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저는 믿어요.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가 그 산상보훈에 대해서 말씀을 강의를 시작했습니다마는 다 끝날 때쯤에서 7장 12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모든 걸 요약해서 뭐라고 할 수 있다고요? 뭐라고 하실 수 있다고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들이요. 전에도 제가 말씀했습니다마는 너무도 잘 요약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in whatever, in everything, 너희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하나님 말씀이니까 뭐 그것이 잘 됐다 못 됐다 그런 말 하는 것 자체가 건방지지만 어쩌면 그렇게 정확하게 요약해 주셨습니까? 내가 남들에게 받고자 하는 대로만 해버리면 문제는 다 해결된다는 거예요. 사랑이 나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긍휼히 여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불쌍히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남들에게 사랑받고 위로받고 격려받고 용서받고 또 뭐예요? 그대로 내가 그들에게 해버리면 that's the end of the fulfillment of the love. 사랑의 완성이에요. 그게. 긍휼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만 하면 오늘 본문의 설교는 끝난 겁니다. 사실. 그것을 또 다른 말로 생각을 해봤어요. 도대체 이 긍휼이 뭐냐? 그것은 남의 입장에 서보는 것이고 동일시하는 것이고 나와 그와 동일시. 예를 들어서 임금님이 백성 중에 거지와 같이 마음으로 돼버리면 그 거지를 위해서 뭘 하겠어요? 자기 아들을 삼겠죠. 너 나와 똑같이 되기를 원한다. 이것이 심리학적으로는 감정이입이라고 그럽니다. 감정이입. 그래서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의 절정이 뭐예요? 절정이 뭐예요? 성육신. 하나님의 놀라운 모습이 다 사라지고 그 위대하시고 경배받으시고 영원토록 찬송받으실 분이 우리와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사랑이 넘쳐서 주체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도 악하고 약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이다. 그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그것이 성육신. 그렇게 하면 우리도 긍휼히 여김 받게 해주시겠대. 저는 잠언 3장 1절 50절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40년 이상 좋아했는지 모르겠어요. 거기에 보면 네 가지 우리가 꼭 필요한 말씀을 축복을 허락하셨어요. 첫 번째 보면요, 1, 2절에 나와요. 내 아들아, 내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마음으로 내 명령을 순종하라. 그리하면 내가 장수하고 네 해가 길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가장 기본적인 축복이죠. 그런데 굳이 심리학자 매슬로우의 그 말을 빌리지 않아도 우리가 그렇게 살면 등 따스고 배부르면 가난할 때는 배고플 때는 살 것 같은데 그렇게 된 다음에 반드시 그 다음에 없어서 아이들 욕구가 생기는데 무슨 욕구예요? 인정의 욕구예요.
인정받고 싶은 그거 참 못 삽니다. 근데 딱 두 번째 복에 그걸 이야기했어요. 너는 내가 명령하는 바를 내 목에 매며 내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은총 받고 귀중히 여김 받으면 그것이 두 번째 복이 된대요. 그것이 바로 긍휼의 복이에요. 긍휼의 복. 그런데 놀랍게도 신약의 잠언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야고보서에 보니까 2장 13절에 뭐라고 그랬냐면은요, 이 긍휼히 여기는 사람들이 받을 복에 대해서 제가 설명하고 있습니다만은, 긍휼히 여기는 사람들이 받을 복을 잘 요약했는데 뭐라고 그러냐면은, 긍휼을 행치 아니하는 자는 긍휼 없는 심판을 받으리라. 자신 있어요? 네. 긍휼을 행치 아니하면 긍휼 없는 심판 받는데요. 자신 있으세요? 이럴 때는 얼른 노맨 그러는 거예요. 가르쳐 드릴게요. 하나님의 긍휼이 제거된 심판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다 지옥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또 계속해서 말씀하시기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긍휼히 여겨야 돼요. 그런 차원에서 한 말씀만 하고 마치려고 그래요. 여러분들이나 제가 잘 아는 이야기 할게요. 남의 입장에 서보는 것, 예수님 닮아가는 것, 예수님의 십자가를 나도 지고 그분처럼 되기 위해서 오늘 또 기도해 주셨지만 성화의 길을 이를 악물고 묵묵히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과 관련된 말씀. 뉴욕의 세계적으로 유명한 로펌 컴퍼니에 잘 나가는 여자 변호사가 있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거기는 참 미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똑똑한 사람들만 모였다고 해서 과언이 아닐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여자 lawyer가요, 잘 나가던 어느 날 정말 자기도 모르게 무시무시한 잘못을 저지른 거예요. 그래서 회사에 어마어마한 손해를 끼치고 자기가 거기서 쫓겨나도 아무 말할 수 없는 그런 잘못을 저질렀어요. 그래서 아닌 게 아니라 이제 나는 죽었구나 하고 쫓겨날 날만 기다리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something very strange was happened. 굉장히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자기에게 문책이 오고 당신이 이렇게까지 우리 회사를 망칠 수 있느냐? 우리는 당신을 파이어 시킬 수밖에 없다 라고 하기를 기다렸는데 아무 이야기도 없어요. 나중에 알아보니까 자기 직속 상관이 다 자기 이 잘못을 뒤집어 쓰고 그 양반이 다 견뎌냈어요. 그래서 자기는 아무 일이 안 생겼어요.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없어요. 아니, 그렇게 이 사회가 원래가 경쟁 사회지만은 그 세계적으로 유명한 변호사들이 모여가지고 각축을 벌리면서 남들을 눌러야 올라가는 그 회사에서 말이죠. 한 사람이라도 이 잘못 저질렀으면은 get rid of 하려고 그럴 텐데, 제거하려고 그랬을 텐데, 딱 보호해주고 자기를 완벽하게 변호해줬어요. 나중에 일이 끝난 다음에 너무도 놀래가지고 자기가 생각하는 중에 자기 직속 상관을 생각했습니다. 이 양반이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왜 나를 도와줬는가? 이 사람이 나에게 원하는 게 무언가? 하도 궁금해서 어느 날 나를 받아가지고 찾아갔습니다. 당신이 어찌해서 이 어마어마한 책임을 지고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셨습니까? 그러니까 당신이 나에게 원하는 게 뭡니까? 그러니까 이 상관이 빙그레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아, 그거요? 나도요, 좀 흉내를 내본 겁니다. 네? 우리 예수님이요, 나를 위해서 대신 죄와 잘못을 뒤집어 쓰셨거든요. 그 죄 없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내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내 죄를 구원하셨어요. 내 죄를 다 용서받게 하시고 나를 구원해 주셨어요. 당신이 지은 죄와 잘못이 너무 커서 그냥 두면 당신 틀림없이 쫓겨날 것 같아서 내가 할 수 없이 뒤집어 썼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놀라운 축복과 사랑을 깨닫고 나서 나도 기회만 되면 한번 해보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아마 이분은 그래도 좀 지위가 있고 경력이 있어서 쫓겨나진 않았겠지만 많은 불이익을 당했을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용서와 우리의 죄를 뒤집어 쓰시고 그 때문에 감격해서 그 뒤를 따라가는 것, 그것이 긍휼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물론 이 여자 lawyer는 그분의 속에서 비치는 진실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고서 그분을 따라서 교회를 나갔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40년을 가장 잘 요약하는 말이 뭐예요? 사랑이에요. 사랑이 오늘 팔복에서 나오는 가장 가까운 말이 뭐예요? 긍휼히 여기는 것. 긍휼히 여기는 것의 핵심이 뭐예요? 남을 나하고 동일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설교 준비하면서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 남을 이해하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포용하고 하나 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 두 마디를 제가 준비했어요. 한번 따라서 해보십시다. 예. 무슨 사정이 있는가 봐. 따라서 하세요. 무슨 사정이 있는가 봐. 예, 참 크게 하시네요. 그럴 수도 있지. 가장 현실적이고 우리 생활에서 누가 별일을 다 하고 기가 막힌 일해도 무슨 사정이 있는가 봐. 그럴 수도 있지. 저 어저께 오늘 참 마음에 굉장한 감동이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수고하셨어요. 한 분도 마다하지 아니하고 자원해서 땀 흘리면서, 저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바쁘게 사시고 힘들게 사시는 거 알기 때문에 마음이 조마조마해요. 저 거짓말 아니에요. 차라리 제가 해버리지. 여러분들이 와서 막 일하시고 부엌에서 봉사하시고 막 이렇게 교회 안팎에서 애쓰시면은요, 마음이 조마조마해요, 솔직히. 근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자원해서 열심히 하시는 거 뵈니까는요, 너무 감사하고 마음에 정말 감동이 있어요. 정말 훌륭한 분들이시다. 정말 너무 사랑스러우시다. 너무 감사하시다. 우리가 그토록 오래도록 기다려왔던 바예요. 자원해서 객관화되고 성숙해서 기쁜 마음으로 주님 섬기는 것, 이것이 이렇게 멋지게 시작됐으니 합해져서 나가면은요, 뭘 못하겠어요.
여러분들의 기술을 따라서 오셔서 다 스팀 클리닝도 하시고 타일도 다 벗기시고, 오늘도 여러분들이 되게 저도 눈물이 나려고 그래요. 사랑의 아마 오랜 후의 표현은 눈물인가 봐요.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는 십자가짐 같은 고난이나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마음의 각오와 함께 눈물이 나려고 했어요. 그렇지. 주님이 원하시는 길인데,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인데 힘들다고 어렵다고 고통스럽다고 우리가 그만둘 수는 없지. 다시 일어나서 나가야지. 다시금 일어나서 같이 위로하고 용기를 주고 하나 돼서 전진해야지. 그것이 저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시간에 40주년을 맞았어요. 이제는 이스라엘의 40, 여러 가지로 예수님도 40일 동안 기도하셨고요. 40은 고난의 그런 숫자라고 그래요. 다 지났어요. 고난이 다 지났어요. 저는 그렇게 선언하고 싶어요. 이제 우리가 가나안 복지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를 초복종시키고 팔복을 잘 이해하고 실천합니다. 우리 장로님들 그리고 인준받으신 분들 함께 힘을 합해서 그분들 앞세워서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고 하나 되어 나가면 40년 동안 기도한 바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